안녕하세요. 찬바람이 슬슬 불어오는 사 분기가 되었습니다. 이때쯤 되면 신문이나 아니면 증권사 레터 같은 매체에서 배당주를 살 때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오늘은 배당주 투자의 적기는 언제인지, 왜 우리는 배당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배당주에 투자할 때 봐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짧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부분에는 배당주를 어떻게 찾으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한번 언급을 해볼게요. 제가 사월인가 배당금 입금 시즌에 배당 투자에 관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배당 투자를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배당금 입금 시즌이라든지 아니면 배당 투자에 적합한 때라고 생각이 되면 어, 배당에 관련된 영상을 종종 올릴 예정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시가 배당률이라든지 배당 성향에 대한 사전적 의미에 대해서 아주 짧게 이야기를 드리고 시작하자면, 배당, 그 시가 배당률은 주식 한 주당 배당금이 몇 퍼센트인가 하는 거고, 배당 성향은 일 년간 번 돈에서, 이 회사가 일 년간 번 돈에서 몇 퍼센트를 배당했느냐에 대한 것이에요. 이게 차이가 있는 거니까 기억을 꼭 해두시고요. 앞으로 계속 나올 얘기니까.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그럼 배당 투자의 적기는 언제일까요? 매체에서 가을만 되면 어김없이 배당주 이야기를 하니까 많은 분들이 삼 분기 말에서 사 분기 정도 되면 배당 투자의 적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배당주 투자의 적기는 배당 수익률이 커졌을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기업 활동이 멀쩡한데 시장이 빠져서 주가가 내려가고 그에 따라서 배당 수익률이 커졌다. 그러면 그때야말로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 분기라서 배, 배당주 투자할 때고 일 분기라서 배당주 투자의 적기가 아니다, 이런 게 아니고 배당 투자를 할 때는 배당 수익률을 고려하셔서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추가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괜찮아졌는데 한 가지 경우가 추가로 겹치면 정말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 배당 투자에 적합한 종목을 본격적으로 편입을 하거나 편입 고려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기준금리 혹은 국채 수익률 대비해서 시가 배당률의 배수가 역사상 고점이거나 최근 몇 년간 최고점인 경우예요. 이게 쉽게 이야기를 드리면 시장금리 대비 특정 회사의 배당 수익률을 비교했을 때 그 배수가 최근 십 년 내 가장 높은 수준이거나 혹은 비교적 높은 수준이라면 투자 적기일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과거 배당액 추이는 사업보고서의 배당 쪽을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고요. 과거 기준금리도 한국은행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잘 나와 있거든요. 충분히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배당이 기준금리 대비 몇 배였나 체크를 해보시면 현재 배수가 매력적인지 아닌지 확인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이런 방법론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책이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똑똑한 배당주 투자라는 책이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게 국채 상대 시가 배당률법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컨셉입니다. 국채 금리랑 시가 배당률을 비교해서 그 배수를 비교해서 어, 매수 시점을 잡는 건데요. 책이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천십구 년 시월인데 코스피 기준으로 주가가 이천칠십 내외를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천구백 선이 위협받으면서 주가가 박살났을 때가 정말 배당주 투자하기는 최적의 시기였고요. 지금은 그것보다는 좀 지났지만 여전히 배당주들이 저렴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기준금리 대비해서 뭐 배수라든지 아니면 시가배당률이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번 하락장에 배당주가 상대적으로 덜 떨어져서 매력이 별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반대로 금리도 계속 내려가고 있는 마당에 더 올랐어야 정상인 배당주가 시장의 부정적 흐름 때문에 오히려 하락한 지금이 배당주 투자하기에는 어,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지금 이천십구 년이 세 달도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배당주를 매수해서 십오 개월 정도 보유를 하면 배당을 두 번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배당 수익률 오 퍼센트짜리라고 하면 십오 개월에 십 퍼센트 수익을 깔고 시작하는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물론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기술적으로 시가 배당률이나 뭐 배수만 보고 투자를 한다면 어, 낭패를 볼 수 있어요. 그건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왜 배당주에 투자를 해야 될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그 배당이라는 존재 자체가 가지는 힘 때문이에요. 일정 수준의 그 방어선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 과거 십 년 동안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을 했고 더불어서 배당금을 점점 높이고 있다면 주가가 무너져서 폭락했을 때 그 배당 자체가 일정 수준의 지지선 역할을 해줍니다. 만 원짜리 주식이 연간 사백 원 배당을 줘서 시가 배당률이 사 퍼센트고 어, 그리고 얘가 배당을 과거 한 십 년 정도 꾸준히 줘왔다라고 한다면 지금 같은 저금리 상황, 심지어 미국도 지금 마이너스 금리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삼십 퍼센트만 빠져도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칠 퍼센트를 넘어버리게 됩니다. 이 오 점 칠 퍼센트라는 숫자 자체가 굉장히 강력한 그 지지선이 돼요. 지금 기준금리 자체가 일 퍼센트 초반, 일 퍼센트 중반 이하이기 때문에 이 배당 수익 자체가 백 퍼센트의 방어 역할을 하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을 합니다. 실제로 이번 이천십팔 년 하, 그 하반기 폭락이나 이천십구 년 그 뭐 팔월 정도의 폭락장에서도 배당주들의 방어력이 굉장히 강했어요. 이거는 다들 확인이 가능한 상황이죠. 배당 자체가 가지는 일종의 그 신호로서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방어선적인 역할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배당이 꾸준하고 계속 늘려간다는 이야기는 다시 말하면 그 기업의 영업이 굉장히 잘 돌아간다는 뜻이라서 배당 자체가 기업의 가치와 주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또 제가 얼마 전에 올린 그 경영진 판단에 관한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한 부분인데 배당을 통해 경영진의 철학과 능력 또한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이제 배당 신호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배당 자체의 힘이 굉장히 막강해서 방어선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배당주에 투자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배당을 통해서 추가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일단 배당을 받아서 추가로 배당주를 계속 재투자하면 주식수가 재투자했기 때문에 계속 늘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매년 받는 배당금이 당연히 늘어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만약 배당을 꾸준히 잘 주면서 배당액도 늘어나는 기업에 계속 재투자를 하게 되면 주당 배당금이 늘어난 혜택을 늘어난 주식수만큼 시현하게 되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파괴력이 굉장히 커지게 되거든요. 이게 금리가 계속 상승하는 복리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앞서 시중금리 대비 그 배수를 말씀드리면서 일종의 신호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배당이 계속 증가하면 시가배당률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도 어느 정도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시가배당률이 무한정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배당주, 그 배당 성장주로 유명한 리노공업 같은 사례만 보더라도 쉽게 이해가 갑니다. 그러면 주식 가격 상승까지 증가한 주식수만큼 추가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배당주가 주는 효과가 더 크게 되겠죠. 호흡이나 시간 지평이 긴 그 직장인 투자자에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의 최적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배당주 재투자가 아니더라도 배당받은 금액을 현금 보유하면서 뭔가 좀 다른 그 종목이라든지 공격적인 종목에 투자할 여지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또 다른 기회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훌륭한 배당주 투자를 할 때 꼭 고려해야 할 사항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간단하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추려봤습니다. 이것만 보면 배당 투자 끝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최소한 배당 투자를 한다면 이거 정도는 고려해봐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배당주 자체도 기업에 대한 투자니까 당연히 기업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배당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그 배당만 보고 기업은 안 봐도 돼요 라고 이야기를 정말 해드리고 싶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지표 몇 개만 보고 배당주 투자해도 된다고 하는 거는, 어, 다 허구예요. 먼저 배당을 보실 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지속성을 보셔야 됩니다. 배당 지속성을 뜻하는 것인데, 배당이 신호로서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일정 수준의 배당을 꾸준히 이어왔어야 됩니다. 막 어느 해에는 폭탄 배당을 했다가 어느 때에는 배당을 안 주던가 뭐 이런 식으로 자기들 여력대로 줬다 말았다 했던 기업은 배당주 투자로서 그렇게 좋은 대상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특히 수출 의존형 제조업 국가이기 때문에 사이클을 굉장히 심하게 타는 기업이 많은데요. 이런 회사들은 그 배당도 굉장히 변동성이 심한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석유화학 쪽의 기업들이 대표적인 기업이죠. 특히 석유화학 안에 정유사들의 배당이, 어, 많이들 그 고배당주, 배당주라고 알고 있는데 배당이 굉장히 들쭉날쭉한 편이에요. 업황에 따라서 배당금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납니다.
매체에서 배당주 추천을 할 때는 직전 연도 배당에 근거해서 추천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거에, 그런 종목 중에서는 배당이 들쭉날쭉한 기업이 굉장히 많아요. 배당주 투자를 할 때는 지속성에 대한 고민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어떤 회사를 배당주 투자할 때 이 회사가 최소 오 년 정도는 안정적 배당을 이어왔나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지속성은, 어, 기업의 상태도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있는데요. 배당은 기업의 영업에서 비롯되는 것이기 때문에 배당 지속성 자체가 기업 영업활동의 꾸준함을 얘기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는 이 꾸준한 배당을 가리켜 회사의 자신감이라고까지 표현을 했거든요. 이런 꾸준한 배당은 우리가 내리, 우리가 기업에 대해서 내리는 판단을 보완해주는 수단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꼭 봐야 되는 사항입니다. 과거 추이 확인 자체는 굉장히 간단해요. 어렵지 않습니다. 사업보고서에서 배당을 보셔도 되고요. 지금 그림처럼 네이버 증권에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지속성을 판단하고 향후 배당 추이를 어느 정도 예상하고 싶다 그렇게 생각이 드시면 에프씨에프도 반드시 봐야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게 용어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굉장히 거부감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에프씨에프가 뭐냐면 Free Cash Flow예요. 잉여 현금 흐름. 더 쉽게 말하면 그냥 남는 돈이라는 얘기예요. 잉여 현금 흐름, 에프씨에프는 기업이 영업을 해서 창출한 현금에서 지금 보유 중인 자산을 유지하거나 아니면 확장하는 데 필요한 금액을 뺀 나머지 돈이거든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기업이 배당 같은 주주환원책을 쓸 때 이 에프씨에프 범위 내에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에는 감가상각 같은 비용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실제 에프씨에프와는 그 다른 양상을 보일 수가 있거든요. 에프씨에프 자체는 에이치티에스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어, 직접 구해도 돼요. 공식은 네이버 검색하시면 나와 있어요. 아니면 손쉽게 네이버 금융 쪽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쉽게 확인이 가능해요. 만약에 지속적으로 배당을 해주는 기업이 있는데 올해 에프씨에프가 폭발적으로 좋아지고 있다, 개선이 되고 있다 그러면 배당 확대를 예상할 수 있을 것이고요. 반대로 지속적으로 배당은 주고 있는데 올해 에프씨에프가 막 까이고 있다, 아니면 지속적으로 몇 년간 에프씨에프가 점차 축소되고 있다라고 하면 조만간 배당금 삭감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 게 합리적이겠죠. 배당주 투자할 때는 당기순이익만큼 에프씨에프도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지나치게 높은 배당 성향을 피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 처음 듣는 말이라면 잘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번 돈에서 배당을 얼마나 하느냐가 배당 성향이라면 많이 주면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배당 성향이 너무 높으면, 예를 들어서 배당 성향이 구십 퍼센트에 해당한다, 번 돈의 구십 퍼센트를 배당하는 기업이다 라고 하면 기업의 영업이 일시적으로 악화됐을 때 배당금이 크게 훼손이 돼서, 삭감이 돼서 그 배당 지속성 여부가 그 훼손될 수가 있습니다.
배, 예를 들어서 백 원 벌어서 구십 원 배당하는 기업이 한 해 영업이익이 좋지 않아, 영업이 좋지 않아서 오십 원밖에 벌지를 못했다라고 하면 이게 예년처럼 구십 원 배당하기가 쉽지 않은 노릇이죠. 보유한 돈까지 깨서 배당에 써버리거나 아니면 차입을 받아갖고 배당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좋은 배당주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배당 자체가 주가에 주는 영향이 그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배당 성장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거든요. 배당 성향이 지나치게 높은 회사는 이 배당 성장을 위한 배당 증액, 그 배당 증액 여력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 성장에 따른 주가 성, 그 주가 상승을 기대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 통상 삼십 퍼센트 내외, 많이 쳐줘도 오십 퍼센트 내외가, 어, 배당 성향이 적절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로는 배당 재투자를 꼭 하셔야 돼요. 제가 이 이야기는 한 열 번도 더 한 것 같아서 짧게 코멘트만 하고 넘어갈게요. 배당 받은 돈은 써버리는 돈이 아니고 무조건 재투자를 하셔야 되는 돈이에요. 재투자를 하셔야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배당 투자를 하는 이유에서 나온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가 있거든요. 배당은 반드시 재투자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기업을 보셔야 됩니다. 이게 참 저도 그 쉽게 쉽게 지표만 보고 투자하세요. 제가 찍어드린 몇 개만 보고 투자하시면 배당주 투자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면 영상 찍기도 편하고 말하기도 굉장히 편할 거예요. 근데 배당 이티에프를 그냥 사는 게 아니고 배당주에 개별 투자를 하실 거면 기업을 보는 거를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거 디폴트로 보셔야 돼요. 배당이든 뭐든 전부 기업과 영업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기업이 먼저예요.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배당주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기업이 내가 투자하는 철학과 방법론에 맞는 기업인지 꼭 보시고 그 다음에 배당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배당만 보고 따라가면 낭패를 볼 수 있어요. 당장 그 직전 연도만 하더라도 정유주 굉장히 고배당이라고 해서 편입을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 주위에도 지표만 보고 그 직전 연도의 전년도, 그러니까 십칠 년도 배당만 보고 막 편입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생각대로 안 됐죠, 이 배당주 투자가. 배당 투자를 기업 활동과, 어, 연계를 해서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에프씨에프와 지속성에서 출발을 할 수도 있어요. 보다가 어, 이 회사는 배당도 계속 주는데 에프씨에프도 꾸준하고 계속 확장이 되네. 이 회사가 가진 비엠이 뭔가 강력한 게 있는 게 틀림없다 라고 생각을 충분히 유추를 할 수 있겠죠. 이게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면 사업보고서를 보고 회사를 판단해 나가는 거예요. 거슬러서. 기계적으로 지표만 보는 게 아니고, 기계적으로 시가배당률만 보는 게 아니고, 연계해서 조금 더 확장하다 보면 배당주 투자에서 출발해서 기업까지 보는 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배당주는, 그 배당 투자는 특히 투자의 시간 지평이 긴 직장인 투자자들에게 승산이 굉장히 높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꼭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나는 평소에 보던 관심 종목도 없고 배당주가 뭔지 도대체 어떤 게 배당주인지 힌트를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제가 노가다 방법 몇 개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진짜로 기초적이고 단순한 방법이니까 이게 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시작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네이버 들어가셔서 그냥 배당주라고 쳐보시면 네이버에서 배당 수익률 상위 종목 리스트를 보여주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서 풀 리스트를 보시면 제가 지금 계속 보여드리는 그림과 같이 나오는데, 이게 나오는 리스트가 배당을 언제 했는지를 싹 무시하고 그냥 수익률만 놓고 뽑은 리스트예요. 그래서 여기서 기준월이 최근인 종목 중에 과거 삼 년 배당이 꾸준한 기업을 위주로 탐색을 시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기업을 사라는 게 아니고 여기서 탐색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아이투자 같은 사이트를 가보시면 주기적으로 배당주 추천 그 레터가 올라오거든요. 이걸 그냥 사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분석을 시작하셔도 굉장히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투자에서 제공하는 배당주 추천 레터가 그 종목군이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분석을 해볼 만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건 돈이 좀 들어가는 방법인데 전체 상장사 재무자료를 유료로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퀀트킹이라든지 이런 사이트, 이런 카페는 돈을 조금 내면 전체 상장사에 대한 각종 데이터를 제공하거든요. 거기에는 물론 시가배당률, 뭐 배당 성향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엑셀로 배당 자료를 바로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니라면 가장 편하고 손쉬운 방법인데 각 증권사 들어가 보시면 배당 관련해서 리포트가 꽤 있거든요. 근데 이 리포트들이 상당히 쓸만합니다. 물론 대부분 대형주에 좀 치우쳐 있고 금융주에 치우친 경향이 조금 있긴 하지만 스몰 캡 배당주를 다룬, 어, 그 리포트들도 찾아서 같이 접목시켜서 보신다면 뭐 이것도 굉장히 좋은 출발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걸 활용해서 제가 말씀드린 사항을 기억하시면서 분석의 출발점으로 삼으신다면 괜찮은 시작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배당 투자를 잘해서 그 월세 투자 부럽지 않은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